特別なスープをあなたにあげる。
안녕하세요, 선장이닼난 오늘은 스노우로
あったかいんだから、瞳の中にある私の大きな野望。
일단 뒤집개를 건데요. 이 이런 느낌.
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
꾸미는 느낌이에요. 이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みんなの笑顔が太陽みたいにあったかいんだから、いつまでもこのまま私を楽しま せて。
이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액괴로 만들어 볼 건데요.
拳まだいこの可愛さあふれて止まらないんだから、いつまでもこのまま私を楽しませて。
물,
お風呂上がりのアイスの最初の一口、あったかいんだから、いつまでもこのまま私を楽しませて。
물, 로션, 장난감,
特別なスープをあなたにあげる。あったかいんだから、いつまでもこのまま私を楽しませてね。
이렇게 만들어 근데 저는 아이폼이 그냥 느낌이 완전 좋아요. 뭔가 약간 구름 느낌, 구름 만져보진 못했지만 약간 구름 느낌일 것 같아요. 구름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자, 아이클레이를 조금만 빼고 클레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녹이는 거는 이걸로 녹여줄게요. 녹이고 올게요.
이렇게 다 녹이고 왔어요. 이렇게 다 녹였으니까 이렇게 덥다. 일단 이렇게 다 녹였고요. 이렇게 다 녹였어요. 이제 다 녹인 거를 안 빼줄 거예요. 약간만, 요 정도만 빼줄게요. 약간 한 덩어리만, 그 정도만 버려주시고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어줍니다. 정도 넣어주고 섞어주면 약간 요렇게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벌써 뭉쳤어. 어떡해. <laughs> 이거 보세요. 약간 뭉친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 이제 소다를 살짝 한 꼬집 정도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소다도 너무 많이 넣으면, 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액괴가 물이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넣어주세요. 한 꼬집, 두 꼬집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되도록이면 한 꼬집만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진짜 한 꼬집 넣어도 안 뭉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뭉치고 있습니다. 아, 벌써 손이 아프네. 헷. 손이 아파요. 그래도 계속 이게 뭉치긴 했는데 아직 통에는 다 안 떨어지네요. 팔이 너무 아프다.
다 뭉쳤지만 이 통벽에 통에 안 떨어지시는 분들은 바로 그냥 떼시지 말고요. 여기 있는 거를 통에 있는 찌꺼기들을 다 떼시고 그거를 다 떼지면, 그게 다 떼지면 액괴가 완성되는 거예요. 아직 저는 완성된 게 아니에요. 이게 통에 있는 거를 다 떼주셔야지 액괴가 완성되는 거예요. 이렇게 손에, 여기 통에 묻는다는 거는 손에도 묻는다는 뜻이니까 다 떨어지면 그때 손에 만져야 돼요. 아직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저는 아까 보셨다시피 이 액괴랑 색깔이 다르잖아요. 일단 제가 스티커를 벗기면 못생겼으니까 일단 얼굴을 가리고 이렇게 해서 색깔 차이가 나시나요? 하얀색, 분홍색 색깔 차이가 조금 나죠? 자, 이제 이 액괴는 완성된 거예요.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죠? 약간 분홍빛? 잠깐만요. 자, 액괴가 거의 다 만들어 갑니다. 아직 저는 벽에 안 떨어지네요. 이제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도 맞고, 근데 저는 유튜버를 찍고 싶어서 찍는 건데 사랑도 많이 받고 싶어요. 근데 제가 지금 정말 유튜버를 못하는 유튜버가 아니죠. 저는 그냥 초보? 쫄병 같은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좀 유튜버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편집 같은 것도 못하고 그냥 올리기만 하는 것밖에 못해서 그래도 이제부터는 더 열심히 해볼 거예요. 그래도 옛날보다는 저는 나아진 것 같아요. 유튜브 하는 게. 옛날에는 막 잠옷 입고 막 침대에 누워가지고 있었는데 그때는 좀 어려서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도 지금은 그럴 리가 없죠. 저는 일단 이렇게 액기가 됐는데 여기서 저는 또 뭘 넣어야 돼요. 여기에 이 로션이 빠졌죠? 로션을 넣어줄게요. 한 꾹 짜서 한 번? 이렇게 꾹 한 번 짜는 정도. 그 정도 하고 섞어주세요. 손으로 섞어도 되고 통에 넣어서 섞어도 돼요. 이렇게 녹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다시 뭉치니까요. 잠깐만요.
엄마 바깥에 가라라.
제가 어디를 가야 돼서 빨리 끝낼게요. 자, 이러면 로션을 한번 넣으면 완성! 그러면 빠이빠이! 다음에 만나요.